천사입니다. 오늘은 여사장님하고 둘이 단둘이 산장에 왔습니다. 이 산채지는 송이밭자리인데요. 여름에 송이채는 안 오고 여기 송이가 끝나가지고 이렇게 한번 와봤습니다. 여기 보면 오전이 마을이고요. 이렇게 개가 짖습니다. 오니까 이렇게 오늘 날씨가 엄청 좋습니다. 한 10일 만에 옵니다. 10일 만에 좋은 품종 만나가지고요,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사장님 좀 먼저 가고 있습니다. 좋은 품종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사입니다. 이렇게 한 30분 됐는데요. 이 꼴망 쪽에 올라왔는데요. 전에 제가 여기에서 3반을 깼던 자리입니다. 꼴망 바로 올라온과 동시에 이렇게 서반 단엽 같기도 합니다. 이렇게 끝에 멋진 난초를 만났습니다. 어휴, 힘도 있고요. 엄청 좋습니다. 두 척입니다. 두 척. 밑에도 한 척 있고요. 어휴, 단엽이 단엽, 서반 단엽. 멋집니다. 여사장님 여기 한번 보세요. 예.
예.
여기 오세요. 우메.
우와.
우와, 단엽이 단엽.
와.
좋아요?
예, 아우, 기가 막히네요. 오.
아유, 흙도 좋고요. 한번 손으로 캡니다.
야.
손으로.
아유, 끝내셔도 되겠어요. 와.
야, 이거 올라가자마자 이거 오늘 하산해야 되겠습니다. 유튜브만 찍고.
와.
이리 오세요. 어디 가지 마시고.
기가 막히네요.
어휴, 정말 똥도 와서 쳤습니다. 이거. 꽃갱이로 한 거 아니고 손으로 이렇게 산삼 캐듯이 하겠습니다. 아, 어디 가지 마세요. 이리 오세요. 하나 한쪽 나눔 해야 되니까.
오.
둘이 왔기 때문에 오늘. 어휴, 작은 것도 대박이에요.
대박이네요. 와.
좋습니다. 채취했습니다. 오메.
멋집니다.
우와. 끝내줍니다. 끝내줘.
야, 나 여기 지나갔는데 이걸 못 봤네요. 오.
그러니까 난초는 이렇게
예.
아래에서 의외로 딱 부엽이 따였기 때문에 천천히 이렇게 봐야 됩니다. 이렇게.
어우, 잘 봤으면 제가 찾을 수도 있었을 텐데 지나쳤네요, 그냥.
아, 그래요?
예, 아직 초보라.
그래도 한쪽 이거 가져가세요.
예.
이렇게.
어우, 예, 고맙습니다.
아유, 멋집니다.
오, 오늘 따로 보길 잘했네요.
멋져 이거. 예. 천사 밭자리 아무나 공개하는데요. 우리 여사장님은 제가 오늘 같이 왔습니다. 한 10일 만에 여기 왔는데요.
어,
좋은 품종 만났습니다.
어우, 멋져요, 멋져.
서반 다적 같아요.
예, 예, 어우,
멋집니다. 딱 오가쳐가지고
끝내줍니다.
이제 그만 구경하시고 <laughs> 난초 가서 <laughs> 찾아보세요. 이쪽에 밭자리니까.
예, 한번 찾아봐야겠죠.
이거 힘내줍니다. 이쪽 한쪽 가져가세요.
예, 예.
생강에다가 멋집니다. 형제중 같구나. 형제중. 이거 뭐 생강이에요? 이거 뭐예요? 이거 난초인가요? <laughs> 다녀 풀뿌리. <laughs> 풀뿌리 단염인 줄 알았어요. 이거 풀뿌리고요. 오늘 숨어주고 얘도 딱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생강에. 생강은 묻어주는 게 낫습니다. 나중에 이렇게 보시고요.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품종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이걸로 하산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올라오자마자 이렇게 만나가지고요. 이렇게 나눔도 하고 해가지고 좋은 품종 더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천사였습니다. 2교시 왔는데요. 이 밭자리는 4년 전에 산반을 많이 캐가지고 단엽도 두 쪽 했던 건데요. 집사람하고 매년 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해년마다 와도요, 난초 산반 한쪽도 못 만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매년 한 두 번은 온 밭자리입니다. 오늘도 왔는데요. 깡치고 2교시는 이걸로 마치고요. 3교시 유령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1교시는 성과가 좋은데요. 두 군데, 두 번째 2교시는 이렇게 결과물이 없습니다. 돌아다니다 보니까요, 아직도 진드기가 많습니다. 7마리 정도 잡고요. 하산해가지고 홍깃발을 막 뿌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뱀은 안 보이는데요. 아직도 진드기는 많이 보입니다. 아침에는 추워가지고 안전무장 했는데요. 돌아다니니까 이렇게 덥습니다. 3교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